이번에는 이 홈페이지의 첫 화면에 무언가를 좀 꾸며볼게요. 이 삽입에 있는 여러 가지들을 이용해서 넣을 수 있는데 그 중에서 먼저 레이아웃을 골라보겠습니다. 이렇게 쫙 펼쳐서 여기 여러 가지 이미지와 글, 이미지와 글, 이 중에서 선생님은 요걸 골라볼게요. 자, 여기에 그림을 넣는 거예요. 자, 업로드는 선생님 컴퓨터에서 올리는 거고 이미지는 구글이나 다른 인터넷에서 고를 수 있게 만든 거예요. 선생님은 이 업로드. 자, 선생님 컴퓨터에 있는 요거. 선생님 요즘에 이 양준일을 엄청 좋아하는데 양준일을 넣어볼게요. 짠! 올라갔죠? 텍스트를 수정하려면 클릭하세요. 내가 사랑하는 양준일 다시 돌아와서 기뻐요. 이렇게 놓고 뭐 섹션 배경을 이렇게, 오, 색깔이 바뀌었네요. 오, 많이 바뀌었네요. 자, 여기까지 이렇게 해놓을게요. 그리고 이때 만약에 이 이미지를 클릭했을 때 유튜브로 이 양준일이라는 사람은 가수거든요. 영상을 바로 보게 하려면 요 링크를 누르면 돼요. 링크를 눌러서 가게 하고 싶은 주소, 유튜브의 주소 등 여러 가지 주소를 여기에 쓰면 돼요. 물론 영어입니다. 지금은 안 되지. 요거 한글로는 영어. 주소 찾는 건 다음에 다시 해봅시다. 일단 지금은 이렇게 그렇게 하고 또 버튼을 넣을 수가 있어요. 이 버튼을 누르면 버튼, 블로그 가기. 자, 블로그 가려면 또 블로그 주소가 있어야 돼요. 예를 들면 네이버의 선생님 블로그는, 자, <laughs> 선생님 블로그는 이렇게 이 전체 주소를 가져오는 거예요. 선생님 블로그 맨 위에 있는 이 주소를 복사해서 여기 지우고 마우스 오른쪽 붙여넣기 하겠습니다. 그러면 반예모 블로그 이렇게 할게요. 짠! 자, 반예모 블로그라는 버튼이 생겼어요. 두 번째, 이번에는 캘린더도 넣어봅시다. 내 캘린더를 넣을 수가 있습니다. 선생님 달력이거든요. 일정이 여기 나와요. 일단 그렇다 치고 다시 삭제. 또 구분선 넣어볼게요. 자, 이렇게 구분하는 거예요. 또 버튼 넣고 버튼 1. 이번에는 반예모 카페. 선생님이 만드는 자유롭고 유쾌한 공간 오늘이라는 그 학원이에요. 놀이터. 그건 주소가 여기입니다. 이렇게 주소를 넣어야겠죠. 아니면 우리 gg 만들어봤죠. gg.gg/ a day of free and joy. 이게 자유롭고 유쾌한 오늘 링크 주소입니다. 이렇게 넣고 하면 반예모 블로그로 이 버튼을 누르면 블로그로 가고 구분선 넣었고 또 자유롭고 유쾌한 오늘을 누르면 좀 눌려야겠어요. 그죠? 이렇게 선생님이 만든 카페, 네이버 카페로 가고 이렇게 옮길 수도 있고 내릴 수도 있고 여기로 바꿀 수도 있고 여기로 들어갈 수도 있고. 자, 이 상태에서 또 프레젠테이션, 문서. 와, 문서도 넣을 수 있어요. 선생님이 만든 문서거든요. 문서를 클릭하면 이렇게 문서가 들어갑니다. <laughs> 볼게요. 이거를 이제 여기까지 합니다.